저, 조프로와 함께하는 코인 떡상열차 탑승권 같이 한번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솔레이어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합니다. 지금 현재 솔레 이어가 지금 현재 플러스 시점 0.3%좀 강하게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바닥구간에서 쌍바닥을 찍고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거래량은 무슨 수급이다? 매수 수급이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매수 수급에서 지금 현재 대량에 대한 물량들, 고래들과 상어들과 기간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지금 이제 주가를 좀 끌어올려주. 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350원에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380원 이상에서 또 매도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11월 26일 수요일 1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9시 52분에 어, 솔레이 코인을 좀 추천을 해드렸고 매수가 매도가 1차 목표가는 달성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어, 구간에서 다시 한번 n자 파동으로 굉장히 좀 크게 좀 돌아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2차 목표가까지 만약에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2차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는데 2차 상승은 어몇시몇 몇 분에 좀 나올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좀 예측을 해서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10827496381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 매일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딱 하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어, 플러스 20% 이상 어, 수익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문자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금전 요구가 있어요, 없어요. 금전 요구는 일체이 없다라는 거죠. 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여러분들 좀 짧은 시간 안에 단타 코인으로 좀 수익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말부터 2026년 상반기까지 무려 6000% 이상에 대한 상승할 수 있는 민코인이 있다고 라 한다면 과연 믿으시겠습니까? 1분만 집중하세요. 바로 꽂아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코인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 출신 유명한 무라드 되겠습니다. 무라드는 여러 민코인에 대한 추천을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SPX 코인, 그리고 기가차드, 그리고 모그 코인, 컴플럭스 코인 되겠습니다. 여러 민코인에 대해서 극찬을 바지 않았는데요. 특히 SPX에 대해서는 엄청난 사랑을 내비쳤죠. 민코인 시장에 대한 중심충이 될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며 비트코인보다 더 커질 수 있다 라는 강경한 발언을 하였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에 대한 포지션으로 큰 수익을 냈으며 민코인 슈퍼사이클에 이끄는 대표 코인으로 지목을 했던 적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애널리스트 무라드가 추천한 민코인 SPX 그리고 기가차드 그리고 머그코인 컴플록스 코인 굉장히 큰 폭에 대한 상승이 좀 나왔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라드 본인이 SPX 코인을 굉장히 좀 지지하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무려 31만 달러를 투자를 해서 5천만 달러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31만 달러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 돈으로 4억 3천만 원 되고요. 그리고 5천만 달러에 대한 수익을 얻었기 때문에 5천만 달러 얼마죠? 690억 원에 대한 수익. 무려 160배 이상에 대한 차익 수익을 손에 거머쥘 수가 있어다라는 거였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포털 사이트를 조금만 검색을 해 보시게 되시면은 어, 페페코인 2200%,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코인 60%, 그리고 퍼지 펭귄 33%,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138%, 심승 코인 등 이야기를 좀 쉽게 좀볼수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안에 실제로 페페코인 차트는 지금 이제 105일 만에 몇 프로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1169% 이상 상승이 나왔고 287일 만에 어, 페페코인은 3964% 이상 어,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민코인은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 좀 돈이 적거나 좀 투자금이 좀 적은 분들에게는 민코인을 추천을 하는 것이 좀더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원터뮤트 지갑의 다수에 대한 민코인들이 좀 발견이 되었는데요. 원터뮤트 지갑에 있는 민코인 포트폴리오 64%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고 바이낸스가 마켓 메이커 원토뮤트에 지금 이 2천만 달러치 암호화폐에 대한 전송으로 어, 논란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플러키코인 프로젝트는 또 다른 마켓메이커 DWF랩스에 투자를 받았으며 이러한 사실만으로도 25% 이상에 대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이제 플러키코인 페페코인 등 급등을 하면서 지금 이제 급등에 대한 배후 세력이 세력으로 지금 이제 주목이 있기도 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었죠. 실제로 원토뮤트에 대해서 조금만 찾아보시게 되시면 정말 많은 민코인에 대한 물량 확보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베이비 도지 그리고 멜라니아 코인 등 원터뮤트와 유동성 공급에 대한 파트너십까지 맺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놀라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 그리고 무라드 그리고 원터뮤트와 어, 굉장히 좀 연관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어, 원터뮤트랑 그리고 아서 헤이즈랑 무라드가 지금 현재 동일 지갑 개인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을 어, 옮겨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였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해당 지갑 주소를 추적한 결 원화 한 237억 원이라고 해요. 그리고 해당 지갑에서는 총 다섯 개에 대한 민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미 두 개는 엄청난 상승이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무려 60만 프로, 또 하나는 지금 현재 2,300 프로 이상, 나머지 세 개는 여전히 매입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두 코인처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우리가 매집을 해서 어, 수익을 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겠죠. 어, 여러분들도 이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코인이 지금 현 60만 프로 이상에 대한 상승이 나왔다는 건데 5만 원만이라도 넣게 된다라고 한다면 60만 프로로 인해서 지금 현 3억 원이 될수 있다라는 거죠. 민코인에 대한 위험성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수익을 엄청나게 볼수 있는 인생 역전으로 우리가 그 기회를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에 대한 기회를 같이 한번 좀 만들어 보세요. 제가 지금 세 가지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 코인을 만약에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0 2 0 8 2 7 4 9 6 3 8 1번이라고 문자 전송해드리게 되면 바로바로 문자로 해당 민코인 같이 한번 매집을 하셔가지고 5만 원만이라도 넣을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1억 이상에 대한 수익을 볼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우리가 불을 거머쥘 수 있는 시장 바로 코인 시장이다 라는 거죠.